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로비오트입니다. 제가 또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 거는 월간 견적을 찍고 있는 시간이 돌아왔다는 거고요. 이번 달 신제품이라고 해봐야 그래픽카드 하나 나왔죠? 예, GR이라고 이제 Gold Rabbit Edition이었나? 그런 이제 신형 그래픽카드가 나왔지만은 뭐 이렇게 크게 영향을 주지는 않았어요. 다만은 저는 이번 월간 견적에 해당 제품을 넣었습니다. 왜냐? 저도 그 제품을 얼리로 받아서 좀 테스트를 진행을 해본 결과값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직접 한 겁니다. 예, 해당 제품으로 추가를 해서 구성한 견적도 있고, 기본 견적에서도 이번에는 라데온이 많이 좀 추가가 되었습니다. 라데온을 많이 만져본 것도 있고, 뭐 엔비디아도 그렇다고 뭐 나쁜 것도 아니고 그러지만은 지금 현재 가격들이 환율 영향 때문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좀 가격이 많이 올랐어요. 전체적인 부품 가격이. 그러면서 옛날 같은 경우에 한 300만원대에 맞출 수 있었던 데가 지금 뭐 320만원, 340만원까지도 올라가고요. 그런데 라데온으로 가면은 똑같은 성능에 특별히 이제 이슈도 없고 드라이버도 다 개선이 된 부분이라서 더 저렴하게 구성할 수 있다. 더 그리고 성능도 많이 좋아졌다. 이런 어드밴테이지가 있기 때문에 이번 달부터는 좀 라데온 견적이 많이 추가가 되어져서 여러분들의 선택지가 좀 더 늘어났다. 이렇게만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빠르게 월간 견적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구성은 역시나 가성비 사무용 구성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로만 구성을 했습니다. 5600G 그리고 12400 이 두 가지 구성이고요. 기본 구성 자체의 골자는 차이가 없습니다. 꾸준히 말씀드리지만은 나는 간단간단한 게임이라든지 좀 더 가성비가 좋은 걸 찾겠다라고 하신 분들은 라이젠 5600을 해주시면 되고요. 나는 그렇지는 않고 이제 이거 가지고 포토샵, 캐드 간단간단한 작업도 좀 해야 되고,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한 인텔만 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12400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거 이외에는 기본적인 차이 그리고 구성에서는 아예 차이가 없다라는 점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번은 이제 FHD 가성비 견적입니다. 예, 여기는 이제 이전부터 꾸준히 추천해 드리고 있는 1660 슈퍼 그리고 RX 6600 이 두 가지 구성을 가지고 설명을 드렸는데요. 안타깝게도 1660 슈퍼가 단종입니다. 지금 나와져 있는 제품들이 마지막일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아요. 이말인즉슨 이번 달이 1660 슈퍼를 구매할 수 있는 마지막 달이다 라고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제가 이걸 왜 강조하느냐, 엔비디아에서 새로운 그래픽카드가 남몰래 나왔어요. RTX 3050 6기가라고 해서 새로 나왔는데 이 제품이 GTX 1660 슈퍼를 대체를 할 겁니다. 다만 실질적인 그래픽카드의 게이밍 성능은 1660 슈퍼보다 못한 게 RTX 3050 6기가입니다. 가격은 더 비싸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정말 저가형 엔비디아 그래픽카드를 구매를 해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번 달이 마지막입니다. 이 이상으로는 아마 어려워요. 거의 80만원 중반? 90만원대까지 금액대가 올라가야지 엔비디아 그래픽카드 좀 쓸만한 거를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정말 안타깝죠. 안타까운 그래픽카드 이제 하나 단종이 되는 거고요. 물론 마찬가지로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은 이 가격대에서 RX 6600이 기본 스펙부터가 압살합니다. 1660 슈퍼를 AFMF 기능을 키면은 애당초 게임 자체, 그러니까 두 제품의 게임이 안 맞아요. 완전히 그냥 넘사벽이 돼버립니다. 게임 성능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솔직히 어지간해서는 1660 슈퍼보다는 RX 6600 쪽을 좀 더 추천드리고요. 근데 나는 엔비디아 설정에 조금 특화된 게임을 꼭 해야 한다. 그러니까 뭐 피파 온라인이 됐던지 뭐 서든어택이 됐던지 이런 게임을 주로 하시는 경우가 아닌 이상은 어지간하면 6600 추천드리고, 그게 아니면은 1660 슈퍼를 구성하시는 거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스가 좀 변경이 됐어요. 좀 더 가성비가 좋은 제품인 앱코 G15 제품으로 변경이 됐는데 이 제품이 좋은 게 하나 있습니다. 측면이 유리가 아니라 아크릴이에요. 깨질 위험이 없다라는 겁니다. 약간 컴팩트한 사이즈고 조금 강판이 얇다 뭐 이런 좀 문제가 있을 수는 있겠지만은 이 가격대에서는 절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일단은 쿨링 성능도 준수한 편이고 측면 아크릴이라서 깨질 염려도 없고 가격도 매우 매우 저렴하다. 거의 지금 3만원대 초반 제품들을 찾아보기가 매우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상당히 좋은 케이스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번으로는 상급 FHD gaming이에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RTX 4060과 RX 7600 두 가지 구성으로 되어져 있고요. 여기도 기본 구성 골자 자체는 변경된 것은 없습니다. 게임 성능 기반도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은 RX 7600, RTX 4060은 동급입니다. 이게 동급이 되는 이유는 스팀 게임 기반은 RX 7600이 월등히 좋고요. 배그, 로스트 아크 딱 이 두 가지 게임에서만 RTX 4060이 좋습니다. 그 이외의 기반 게임에서는 모든 게임이 다 RX 7600이 더 좋은데 AFMF를 성능을 딱 키는 순간 배그던 로스트아크건 역전이 됩니다. RX 7600은 RTX 4060 Ti급의 성능이 나와요. AFMF를 적용을 하면요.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여기서도 가성비가 한 10만원 가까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RX 7600 구성을 조금 더 추천해 드리고요. 다만 나는 DLSS 게임을 주로 하고 AFMF 적용이 불가능한 창모드 게임이라든지 아니면은 불칸 API를 지원하는 게임을 해야 된다라고 하시는 경우에는 RTX 4060 쪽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격 자체는 RTX 4060, RX 7600 모두 다 잘 팔리는 제품이라서 가격은 평이합니다. 오르거나 내리지는 않았어요. 다만 수급 자체가 원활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워낙 지금 다시 채굴도 좀 유행하는 것 같고 또 잘 팔리는 제품이다 보니까 품절 나 있는 제품들이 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해당 구성에서 조금 변경이 되더라도 대체품이 워낙 많으니까요. 잘 찾아서 구매를 해주시면 문제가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음번은 최상급 FHD gaming 그리고 가성비 QHD gaming 이런 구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RTX 4060 Ti 그리고 RX 6800 이렇게 두 가지를 구성을 했습니다. 여기는 지난달에 제가 말씀드린 거와 똑같이 RX 6800이 월등히 기본 성능이 좋은 그래픽카드입니다. 아무리 엔비디아 그래픽카드가 로아, 배그에서 좋다고 하더라도 기본 성능 자체에서 10%가 넘게 차이가 나는 그래픽카드입니다. 여기에 AF, MF를 적용을 하면은 RX 6800은 기본 성능이 RTX 4070 Ti급과 비슷해지는 그래픽카드 성능입니다. 근데 가격 차이가 없거나 더 저렴하지요. 물론 지금 시중에 나와 있는 RX 6800이 사이즈가 좀 큰 제품만 있다 보니까 케이스라든지 그리고 파워도 한 50W, 100W 정도 더 전력 소비를 하기 때문에 약간은 올려주셔야 되지만은 뭐 게임 성능 10% 차이 나는데 그런 거 신경 쓸 겨를 있겠습니까? 그런 거 다 포함해서 구성을 해도 가격이 더 저렴한데, 예. 그렇기 때문에 솔직히 RTX 4060 Ti까지는 내가 꼭 엔비디아를 써야 하지 않는 이상은 딱히 메리트가 없지 않나 라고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저희가 지금 견적왕에서 특가로 진행 중인 마이크론 메모리 플러스 SSD 이 이벤트 구성을 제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론 메모리는 지난 몇 달간 불량률이 없어요. 불량이 거의 제로에 가깝고 아주 안정성이 좋습니다. 게다가 지금 가격도 매우 저렴해요. SSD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PCI 4.0 제품이고 1tier 제품입니다. 전성비가 매우 좋아요. 근데 가성비까지 좋습니다. 근데 이 가성비 가성비 조합을 견적왕에서는 지금 현재 특가를 통해서 조금 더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다. 이렇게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번은 가성비 QHD 게이밍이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RTX 4070 슈퍼 그리고 여기에 RX 7900 GRE로 구성을 했습니다. 원래는 RX 7800 XT를 제가 추천을 드렸는데 가격대를 좀 맞추려고 GRE를 한번 넣어봤어요. 가격대를 좀 이러면 비슷해지는 것 같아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본 성능 자체는 RX 7900 GRE가 조금 더 좋습니다. 당연히 AF, MF를 적용하면은 월등히 좋아지겠죠? 물론 나는 이거 적용 안 하고 그냥 게임 성능 할 거야. 근데 나는 로스트아크 배그만 해. 그런 경우에는 RTX 4070 슈퍼를 구성을 하시면 되고요. 그 이외의 게임을 하신다 라고 하는 경우에는 특히 이제 스팀 게임이죠. 이런 경우에는 RX 7900 GRE가 월등히 좋습니다. 특히 불칸 API를 지원하는 게임, 특별히 말하면은 이제 뭐가 있을까요? 레데리? 레데리2? 아니면은 레인보우 6 시즈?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원래 라데온이 더 좋은 게임들이라서, 그리고 VRAM도 더 넉넉한 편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구성에 있어서는 월등히 더 좋지 않을까? 근데 가성비도 더 좋다? 라고 하면은 굳이 GRE를 선택 안 할 이유가 없다. 그리고 사파이어 제품이에요. 사파이어 제품이 뭐다? 클록 깎는 장인, 정확하게는 라데온 전용 전문 벤더입니다. 매우 안정성이 좋고 성능이 좋은 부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번은 이제 상급 QHD gaming이고요. 아마 여기서만 거의 유일하게 엔비디아 그래픽카드가 들어간 라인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 비슷한 게 없어요. 네, 비슷한 게 없고 딱 여기에서만 RTX 4070 Ti 슈퍼 딱 이거 하나, 이거를 대체할 수 있는 그래픽카드가 많지가 않아요 지금 현재. 그렇기 때문에 이 구성에서는 정확하게는 딱 이거 하나만 보시면 될 것 같고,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은 7500F는 4070 Ti 이상부터는 병목이 발생을 합니다. 어지간하면. 특히 최적화가 좋지 못한 게임에서는 그 성능 체감이 좀 두드러지기 때문에 가급적 라이젠 구성하시는 분들은 7600 쪽으로 구성을 드리고요. 그리고 거의 구성 기반 자체가 변경이 안 되었습니다. 다만 이제 7600 같은 경우에는 발열이 조금 높다 보니까 쿨러를 공냉 끝판왕 바로 아래 제품인 RC1200으로 구성을 했기 때문에 가격이 약간 올랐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220만원? 230만원대에서 구성이 가능하다. 물론 가격이 좀 많이 올랐습니다. Ti 슈퍼 같은 경우에 좀 많이 올라서 뭐 특가로 따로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을 정도로 가격이 많이 오르기는 했는데, 그래도 상급 QHD 기준 어지간한 게임들 다 풀옵션 아니면 옵션 타협 조금씩만 해서 고주사율을 할 수 있는 구성에서는 가장 베스트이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최상급 QHD gaming입니다. 여기서는 RTX 4080 슈퍼 그리고 RX 7900 XTX를 같이 구성을 해서 제가 보여드릴 건데요. 가격 차이는 각각 그래픽카드가 딱 10만원 정도 차이가 발생합니다. 한 10만원? 많게는 20만원 정도까지는 차이가 발생을 하는데, 그래픽카드 성능 기준으로 RX 7900 XTX, RTX 4080 슈퍼 이 두 가지를 가지고 FHD 해상도 초고주사율 모니터를 사용하실 게 아니라면은 기본 성능 자체는 RX 7900 XTX가 월등 좋습니다. QHD, 4K, DQHD 모든 부분에서 라데온 그래픽카드 성능이 적어도 3%, 많게는 5% 이상 좋은 부분이고요. 물론 배그로아 제외입니다. 배그로아를 포함해도 5%, 4% 차이가 나고요. 배그로아를 제외한 게임 데이터를 보면은 월등히 라데온이 훨씬 좋게 나와요. 근데 여기에 AFMF를 적용한다? 그럼 게임이 끝나는 겁니다. 거의 그러면은 RTX 4090급 바로 아래? 턱 아래 정도의 성능이 나오는 게 RX 7900 XTX예요. 그리고 가성비도 훨씬 좋습니다, 지금 현재. 물론 이제 저희가 지금 구성한 게 헤라운드 제품이라고 좀 가성비 제품으로 제가 구성을 했는데 이게 조금 발열이 있어요. 발열이 있음에도 크게 걱정할 수준이 아닙니다. 뭐 80도? 90도 이렇게 넘어가는 그래픽카드는 아니기 때문에 크게 문제는 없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두 그래픽카드 모두 가급적이면 1000W 구성을 추천해드리기 때문에 850W로 좀 가성비 좋게 맞추시려는 분들도 문제는 없겠지만은, 나는 파워 로드율을 어지간하면 50%대 전후로 유지를 하고 싶다, 이런 경우에는 1000W 구성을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은 다 아시겠지만 최상급 게이밍 4090 기반 제품이고요. 해당 부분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다만 제가 좀 대세를 따라 봤어요. 케이스는 어항 케이스인 데이븐 아쿠아리움으로 제가 구성을 한번 해봤고요. 해당 케이스 같은 경우에 400mm 이상까지 그래픽카드 지원을 하고 기본 팬이 ARGB 연동이 되고 PWM 속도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감성적인 부분에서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미 기본 팬이 측면 리버스예요. 이게 무슨 뜻이냐? 측면 리버스인 만큼 측면이 흡기예요.
굳이 뒤집어서 달거나 배기 방식으로 안 되어져 있다는 겁니다. 상당 수량도 달리는 부분이고요. 이런 거를 전체적으로 봤을 때 상당히 가성비가 좋은 어항 케이스고요. 그리고 어항 케이스를 구성을 하실 때 케이스 댓글이나 이런 부분에서는 말씀을 드리는데, 하단에 파워가 달려있는 제품보다는 듀얼 챔버 방식으로 후면 쪽에 파워가 달리는 제품을 가급적 추천드립니다. 왜냐? 전면 흡기가 안 되는 케이스들이에요, 보통. 그러면 이제 하단 흡기나 측면 흡기를 해야 되는데 하단에 파워가 있다? 그럼 파워의 열기가 내부로 들어오겠죠. 근데 듀얼 챔버 방식으로 아예 파워가 독립적으로 조립이 되는 케이스를 구성을 하시면은 하단에 공기 흐름 역학적으로 좀 방해가 되는 그런 구성이 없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좀 더 그래픽카드 쿨링이나 전체적인 쿨링에는 좀 더 좋겠죠? 거기에 하단 팬까지 추가로 달 수 있으면은 금상첨화일 겁니다. 이런 모든 것을 봤을 때 6만원대 그리고 5만원대 케이스 중에서는 아쿠아리움 케이스가 상당히 좋지 않을까. 기본적인 확장성도 매우 좋은 편이고요. 리버스 팬도 지원하고 팬 성능도 매우 준수한 부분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가장 추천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그래픽카드 가격 많이 올랐습니다. 많이 올랐고 4090 같은 경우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500만원을 크게 넘기지는 않았어요. 옛날처럼 막 600만원, 700만원까지 가지는 않기 때문에 솔직히 지금 구매하시려는 분들께서는 더 이상 환율이 내려가지 않는 이상은 이 이하로 내려오진 않을 거다라고 제가 좀 설명을 좀 드리고 싶은 부분이고요. 그게 나는 아니고 조금 더 가성비 좋게 좀 더 기다릴 수 있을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뭐 따로 특가가 나오는 경우에 구매를 하시는 거를 개인적으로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4월 월간 견적은 여기까지고요. 아마 5월달은 신제품이 제가 알기로는 거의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예 없을 수도 있어요. 이제 성수기도 끝났고 아마 물품 수급이 조금씩 원활해지면서 가격이 점차 점차 내려오지 않을까. 물론 환율 영향이 더 크겠지만요. 그런 게 아닌 이상 가격이 조금씩 내려오면은 이제 안정기에 접어들 겁니다. 이렇게 되고 나서 이제 올 후반기 가을 넘어서 이제 신제품들이 조금씩 나오기 시작하면은 그때 조금 격변이 될 것 같은데, 이 말인즉슨 월간 견적이 아마 이게 디폴트가 될 것 같아요. 앞으로 4월, 5월, 6월, 7월, 8월 여름까지 쭉 아마 거의 이 구성에서 뭐 특별히 이슈가 급하게 생기거나 하지 않는 이상은 계속 이 구성이 유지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한번 해 봅니다. 여러분, 로비어트였고요. 견적왕과 함께하는 월간 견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Adiós!